큰 소리로 따라하세요. 자, 당신이 부처님이십니다.
당신이 부처님이십니다.
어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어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아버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아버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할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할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할아버지가 부처님이십니다.
할아버지가 부처님이십니다.
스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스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내 친구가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내 친구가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내 이웃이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내 이웃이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나 자신이 부처님이십니다.
나 자신이 부처님이십니다.
이게 우리가 자기가 부처가 돼가 이렇게 세상을 다른 사람 보면 다른 사람이 다 부처님인 거야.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 보면 부처님이 아니죠. 왜 아닌가 하면 내가 부처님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이 다 부처님이 되는 거예요. 알았죠? 여러분들이 열심히 딱 보면 어머님이 바로 부처님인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집에 가면 딱 합장을 하고 합장을 해보세요. 어머님한테 가서 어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 해보세요.
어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아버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아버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이런 마음이 다 부처가 되는 길인 거예요. 그러면은 부처님 같이 화낼 필요도 없고 목마르지도 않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. 알았어요?
네.
우리가 이때까지 합창하면서 부처님이 왜 저렇게 배가 쏙 들어가고 눈이 맹하게 이렇게 되는가? 이거를 부처님은 6년 동안 이렇게 앉아 있었던 거예요. 그러나 깨 7개를 먹고 하루를 버티고 쌀 7알을 먹고 그렇게 해서 저렇게 했는데 부처님이 되고부터는 이제 다시 몸을 보양하셔가지고 저렇게 되신 거예요. 알았죠? 이렇게 되신 거예요.
눈 어떻게 안 풀어요?
이렇게 보리수 아래서 깨달음을 이루기 전에 부처님은 저렇게 고행을 하신 거예요.
부처님 근데 금이잖아요.
그래가지고 나중에 몸에서 황금빛이 쫙 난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그래서 부처님을 금색으로 만드는 거예요. 알았어요? 원래는 부처님이 사람인데 몸에서 광채가 나가지고 쫙 황금빛이 나신 거예요. 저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깨달음을 이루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부처님이라는 것을 부처님이 아신 거예요. 알았죠?
이 원은 뭐예요?
원이 이제 부처님이 깨달았고 보니까 모두가 이렇게 지금 우리 원이잖아. 그죠?
네.
모두가 똑같다는 거지. 사각형은 모퉁이가 있고 직선이 있고 이렇잖아. 원은 그런 게 없잖아. 그지? 모두가 평등하다는 거예요. 자, 옆에 손 잡아보세요.
이제 따라하세요. 당신이 부처님이십니다.
당신이 부처님이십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자, 우리 모두가 이제 부처님이 같이 되는 거예요. 알았죠?
네.
보세요. 우리가 다 부처님이야. 우리가 부처님이십니다.
우리가 부처님이십니다.
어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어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아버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아버님이 부처님이십니다.
내 친구가 부처님입니다.
내 친구가 부처님입니다.
우리 스님이 부처님입니다.
우리 스님이 부처님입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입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입니다.
자, 우리가 진정 마음을 담아서 오늘 집에 가서 꼭 어머님한테, 아버지한테 어머님이 부처님이십니다. 그러고 절을 하고, 아버님이 부처님이십니다. 하고, 동생이 있으면 동생이 부처님입니다. 오빠가 있으면 오빠가 부처님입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알았죠?
네.
자, 우리가 이제 다 부처가 됐어요. 알았어요?
네.
자, 이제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자, 큰 소리로 우리 모두 부처님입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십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 되었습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 되었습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 될 것입니다.
우리 모두 부처님이 될 것입니다.
자, 이제 부처님 되십시오 하세요. 합장하고. 자, 부처님 되십시오.
부처님 되십시오.